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
야! 왔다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시오.
안녕하세요. 오, 깔끔하네. 빨래거리들 한 번 다 돌아가요, 건조기?
네, 근데 제가 뭐 따로 수건 따로 해가지고.
아, 따로요? 네, 뭐 상관없죠, 뭐.
네.
어, 라벨링 다 하셨구나.
네.
남편분도 괜찮다고 하시나요?
이거요?
네.
어, 만족하죠.
오우, 다행이네.
되게 너무 깔끔해서 좋다고.
예, 이렇게 하면 확실히 보기 좋을 거예요. 여기 시야도. 저 바깥 팬트리 할게요.
네.
뭔가 불필요할 만한 건 좀 유통기한 지난 거 있을 만한 거 좀 볼게요.
네. 그것도 이렇게 막 돗자리 깔고 꺼내야 되나요?
뭐 웬만하면 그렇게 좋은데 일단 좀 전체적으로 좀 보고요.
네. 네네.
지금 여기 안에가 얼추 구분은 되어 있긴 한데 식료품하고 뭔가 청소용품하고 좀 막 같이 막 섞여 있는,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 네네.
그걸 어찌 다시 정리하고 뭐 한쪽으로는 약간 예비 뭐 그런 물품 같은 걸로 하면 될 것 같단 말이에요.
네.
좀 정리할 거 정리하고.
네. 네.
너무 섞여 있어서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아서. 이 세제를 계속 덜어서 쓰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 저 저거 살지 모르고 얼마 전, 한 몇 주 전에 여기 촬영 시작할 때쯤인가 샀, 샀거든요.
아, 설거지용 세제요?
예, 예.
아, 조금 조금씩 뭐 덜어 쓰면 되죠.
그래서 덜어 쓰려고 큰 거 샀거든요. <laughs> 너무 많.
손, 손설거지를 아예 안 하게 되는 건 아니에요. 좀 많이 줄 뿐이지.
예, 예. 네네네.
엄청 더러운 거 같은 건 손세척도 좀 필요하거든요. 선생님은 뭐 샴푸, 바디워시, 세제류를 한쪽으로 다 꺼내 보실래요?
끄네요. 여기 바닥에 내려놔요.
네.
그럼 꺼내서?
네. 이거, 이거 박스는 뭐예요?
아, 이거.
견과류?
네, 이거 제가 먹는 거고 신랑이 먹는 거고.
아, 아, 이것도 견과류잖아요. 또 맞죠?
근데 이게 같이 이게 백, 이게 백 개인가 이렇게 해갖고.
아, 똑같은 거네. 아, 어, 견과류 부자인데. 렌,
그거는 아들 렌즈 세척하는 거.
음, 요런 것도 아래쪽으로 가는 거죠. 아, 엄청 자-, 수시로 쓰는 건 아니고 가끔씩 하나씩 빼다 쓰는 거잖아요.
응. 네. 네네네네.
이쪽으로 이렇게 갈 거고.
카프리스 애들이 좋아한다 했나요?
네.
아, 저기 지금 세탁실 팬트리에도 이게 있었나요?
팬트리 안에 없어요.
거기 좀 갖다 놔야겠네. 컨디셔너가 요 종류 한 개예요, 요거.
아니 근데 이거 작은 거에도 있을 거예요. 이게, 이게 선물 세트에 들어있던 거라서.
저한테 주시면서 유통기한 좀 보세요. 오래된 게 있을 수 있으니까. 어, 이게 지나긴 했네. 요런 것도 요거를 지금 일 년 지났거든요. 요거를 빨리 쓰든지 아니면 청소용도 쓸지 해야 돼요. 컨디셔너를 자주 쓰시나요?
신랑이 많이 써요.
아, 컨디셔너 엄-, 네, 컨디셔너 되게 많네.
그거는 여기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
컨디셔너 이거 최근에 산 거를 밑으로, 밑으로 둘게요.
네. 네.
약간 선물 세트 받은 거 위주가 좀 유통기한 짧으니까 작은 거 그거부터 쓰시라고 해요.
네. 네. 이거, 이것들은 지난 것들.
네, 그거 나중에 뭐 청소할 때 쓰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으면 여기 입구에 너무 물건들이 많아서 이거를 여기 최대한 정리한 다음에 이걸 이쪽으로 붙일 것 같아요, 저는.
네.
이쪽이 좀 더 들어왔을 때 이쪽이 좀 수월하게 보이게 우산도 딴 데로 할 것 같아요. 그렇게 옮기면은 이쪽이 더 깔끔해 보일 거예요. 훨씬. 이것도 분리수거 최대한 빨리 해버리죠.
그거 모아가지고요.
팔아요?
팔아요.
아, 그래요?
마트에 가서. 이거 백 원씩 받잖아요.
아, 이거 지금 한 병에 백 원인가요?
네네. 이거 보증금 백 원씩 주고 사오잖아요.
와, 엄청나. 아, 예, 와, 엄청나. 어이구, 와, 이거, 이거 백삼십 원이네.
그래가지고 이거 해갖고 <laughs> 애들 간식 먹어요. 그런 걸로 뭐. 오락실 가서 오락하든가 이거 몇천 원씩 나오면은.
아, 거기서 받은 돈으로?
에.
아, 그러네.
엄청 큰데?
근데 일단은 한 개 가져가서 맞으면 저쪽에 두고. 일단 요거, 요거 한 개도 똑같은 크기인가요?
아니야, 얘가 작은 거고 얘는 큰 거요.
좀 야자한 거. 얘 일단 넣어보고 보죠 뭐. 아, 캐리어를 여기서 최대한 좀 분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공간이.
걔네
저 큰 것도 한 개는 더 들어가겠는데 무조건?
또 가져갈 거야?
저기에 이게 똑같은 게 하나 더 있는 건가요?
네, 똑같아. 얘랑 똑같아요.
그러면 이걸 여기 두 개 둘게요. 통일성 있게. 이거를 저기 큰 걸 두고 이걸 뺄게요.
아.
예. 여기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은데요?
네.
일단 위에 있는 것도 좀 건드려야 되거든요?
네.
위에도 막 그렇게 자주 쓰는 거 말고 불필요한 것도 많을 거라서.
네.
제일 위에는 진짜 자주 안 쓰는 거 올라갈 거예요.
음. 그 위에는 거의 다 김치통이라서.
나중에 언젠가 쓸 거죠?
네?
이거 김치통 나중에 쓸 거.
네네네. 저기 다, 다 김치통인데.
얘를 다다닥 보이는데 하면 좀 더 깔끔할 것 같아요.
써야 되나, 버려야 되나.
아니면은
응.
이, 이거 들어있는 거를 여기다 옮기는 것 같아요.
여기다 넣어요? 거기다 넣어요?
네. 다음에 놀러 갈 때 이것도 들고 가는 거잖아요.
네.
이걸로 들고 가도 되니까. 보관할 때 이게 더 깔끔할 것 같거든요, 이거보다.
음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따로 뭐 특별히 안 쓰이고 버릴 것 같으면은 저 같으면 여기 수납해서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애기들 장난감이라는 게 딱 명확히 되니까 한번 만, 하나만 이렇게 펴보고 저기 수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
네.
이거를 깔끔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?
네네네네네.
어, 이게 훨씬 낫, 낫잖아요.
따라가는구나.
여기다가 저거를 다 넣죠. 이거 활용해가지고. 와, 아주 좋아요. 저 맨 밑에 저거 추억 상자 같은 거죠.
제 거.
그러니까 저것도 여기 담죠. 이번에 여기 다시 수납하잖아요.
네.
그럼 버릴 게 있으면 버리시고, 아 진짜 추억할 만하다 그거는 둘게요. 한 번씩 만져보세요, 직접. 한번 보실래요?
네.
신발장도 여기 두시고 입구에서 들어왔을 때 좀 덜 답답하게 좋은 웬만하면 다 뺄게요. 돌아왔을 때 코너에서 좀 답답하더라도.
일로 옮겨놨네. 아, 이걸로 쓰셨구나, 다.
저거 이 수납함이 안쪽에 그냥 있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그래서 뭐 애매해가지고 나중에 라벨링 하실 건데 애기 물놀이 용품하고 겨울에 가지고 놀 장난감하고 여기 들어갔거든요.
예.
이렇게 하면 훨씬 더 구분되고 빼서 딱 쓰시면 돼요.
아, 이거 안 보이니까는 딱, 아, 위에 다.
좀 낫죠? 여, 여기 위에는 이 추가로 수납함 사가지고 하든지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있는 것만 좀 활용을 했고요.
앉으시지요. 저희 한 이, 삼 일째 때 그 선생님 그때 쉬는 날 있잖아요.
네. 네.
막 저 앵글하고 했던 날 영상 다 날아갔거든요.
예, 예, 예.
<laughs>
왜, 왜?
근데 제가 막 이리저리 저도 정리하고 하다 보니까 컴퓨터를 백업한 줄 알았는데 백업을 안 한 상태에서 제가 핸드폰 삭제했어요.
음,
그래가지고 그날 선생님 영상은 없어가지고 고생한 건 아는데 서-, 선생님이, 네, 선생님 어쨌든 예, 그거 해놓을게요.
음, 음. 아, 괜찮아요. 자막으로 달아주세요.
선-, 이렇게 해가지고 했지만 <laughs> 선생님 영상이 날라갔다. 그건 알고 계시고,
예, 예,
일단은 주방 정리하면서 저기 세탁실까지 선생님이 주방에서 쓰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할 수 있게 일 차적으로 얼추 됐거든요.
음. 네, 네,
식세기 만들 공간하고 세탁기랑 건조기 들어오고 저기 수납 얼추 됐잖아요.
네,
그 다음에 오늘 저 팬트리 공간 좀 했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어디 해야 될지 좀 의견을 나눠야 되는데, 근데 그거는 초반에도 얘기했듯이 저 방의 활용 용도가 좀, 좀 애매하잖아요.
네, 네.
그래가지고 선생님 생각은 좀 어떠신가 해서.
저기 있는 장난감이 실제 거의 안 가지고 노는 게 많다 보니까 이번에 정리할 건 정리하고 그냥
네. 그래서 일단 생각은 거실에 있는 장난감이랑 저쪽에 있는 장난감이랑 불필요한 거는 걷어내는 거는 무조건 해야 되고요. 일단 첫째, 둘째는 장난감 거의 안 가지고 노는 나이대가 되긴 했으니까 막내가 딱 주로 가지고 노는 장난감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
그런 것만 유심히 보다가 다음 주에 딱 시간 맞을 때 할 거니까 한동안 보세요.
음,
애가 딱 유심히 가지고 노는 거.
거의 안 가지고 놀죠.
예. 막, 막, 막내는 가지고 노는 거 있잖아요.
아니, 그 기분 따라 틀려갖고 놀 때 있고 안 놀 때 있고
예.
예,
예.
막.
그러니까 딱 그 기분 따라 가지고 노는 그것만 해도 딱 해놓고, 그 외에는 낡은 거, 안 가지고 노는 거, 좀 멀쩡한 거 나눠가지고 버릴 거랑 뭐 나눔할 거, 그럼 뭐 팔 거 정도 나눠가지고 분리를 해서 정리하는 쪽으로 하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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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장난감은. 일단은 처음 생각했던 거는 그 선생님이 그 집안일에 대해서 조금 편하게, 수월하게 육아에 대한 피로도를 낮추는 게 첫 번째 목표고, 집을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. 일단은 아들 셋이라는 것 때문에 항상 어질러질 수밖에 없고, 하면서 더 필요한 데가 있으면 하고, 더 없으면 여기서 멈추는 쪽으로 해야 돼요. 그 외에는 이제 여기서 쓰는 시간은 많이 이제 줄었으니까 예, 거주하면서 선생님들이 이제 하는 거죠. 맞춰가지고. 선생님들 이제 아시잖아요. 그 아내분이 집안일을 막 안 하고 그런 편이 아니라는 거 이제, 이제 좀 아시잖아요.
예,
잘 하고 계신 거예요, 아내분이. 그거를 조금 알게 해드리고 싶었던 거고, 저는. 뭐 수납함이라든지 먼저 사시면 안 돼요.
네.
지금도 약간 순서가 잘못된 거거든요. 원래 저기도 저랑 얘기한 다음에 버리고 그 다음에 맞는 수납함을 샀어야 되는데 정리 전에 사, 사가지고 뭐 일단은 수납을 했다만 원래 순서, 순서상으로는 버린 다음에 사야 돼요, 수납함을.
아, 중간중간에 이빨 빠지니까 빨리 채워야 되겠다, <laughs> 심정으로 일단.
네. 아,
그 변하는 게 확 보이니까 너무 좋아요.
오, 다행이네요.
정리를 안 했다기보다 우리가 방법을 몰랐던 거.
네. 일단은 아들, 저는 무슨 마음인지 아는데 아들 셋 키우니까 경제적으로 좀 뭔가 타이트하게 살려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뭔가 가전 사는 것도 더 부담되기도 하고 아들 셋 키우면서 더 식세기라든지 필- 필수고 건조기 구 킬로그램는 너무 작아가지고 일거리가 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저기 마침 쓴지 좀 됐다고 해가지고 끌어올리면 공간도 살잖아요, 저기가. 수납함을 사놓으면 좋은 게 그만큼 소비도 덜하게 돼요. 딱 물건 있는 게 보이잖아요. 이렇게 얼만큼 있는지. 다음 주엔 그렇게 하는 걸로 하죠.
예, 알겠습니다.
네.